어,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어, 교독 드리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아멘. 어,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에 대해서 왜 이 육 장 중반을 이제 끝내면 중반절과 하반절에 뜬금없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을 하냐면 그 변함없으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모든 것은 성경이 다 마찬가지이지만 가장 중요한 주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세주이시다라는 것을 선언하기 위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해석하실 때 첫 번째로 마음에 두고 항상 기억하셔야 하는 것이 모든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육 장, 육 장 십삼 절과 십육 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선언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을 제일 뒤에 보면, 이 하나님의 약속을 제일 뒤로 놓고 보면 제일 앞에 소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소망이 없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공허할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마음속에 항상 품고 있는 생각입니다. 항상 품고 있는 겁니다. 즉, 바탕으로 어느 환경과 여건에서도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간직하고 있는 것. 희망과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희망은 어려울 때 잘 될 것이다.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더 좋을 것이다. 즉, 밝아짐으로 점점 점점 가려고 하는 것이 희망이고, 소망이라는 것은 그 희망이 백 퍼센트 다 충족되었어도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항상 품고 있는 것.
세상의 성공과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품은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 소망이 무엇인가를 설명하죠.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이 말은 우리의 환경과 여건을 떠나 항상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 나의 영혼이 항상 원하고 있었던 것, 그것이 소망인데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라는 것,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만약에 보이는 것을 그 소망으로 품으면 안 된다. 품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세상에서의 성공이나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은 소망이 아닙니다. 소망은 보이지 않는 것이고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근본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이 소망의 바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으로 만들어주신, 살아있는 영혼으로 만들어주셨을 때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고 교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동산에서 거하는 것이 우리의 본 <clears throat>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의 마음에서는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고자 하는, 또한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를 기억하는 소망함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 소망, 이 소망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 깊숙이 원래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 소망을 구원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고자 하는 이유는 편안하고 병이 없고 깨끗한 곳에서 영원히 살고자 하는 바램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죠.
아멘.
좋은 곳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것이 구원의 목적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있는 그 각인되어져 있는 소망, 그것이 이루어짐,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바른 회복에 있는 것이죠. 이 소망의 근거가 있습니다. 영혼 깊숙이 품을 수 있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 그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약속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소망을 품을 수 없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은 헛된 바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 확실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맹세라는 것을 어, 하십니다. 맹세. 이 맹세라는 말은 히브리서 저자가 설명하는 것처럼 맹세할 때는 자기가 아니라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 그 이름을 가지고 맹세하는 겁니다. 즉 어린아이들은 어, 권위를 사용할 때 아버지의 권위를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 아빠가 그랬어. 그러면 이야기 끝난 것이죠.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 가장 똑똑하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 가장 믿을만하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 가장 확실한 사람이 아버지이죠. 어린아이들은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우리 아빠가 그랬어 라는 말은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신뢰할 만하고 내가 들은 말 중에 가장 확실한 보증이 되는 분을 아빠라고 여기기 때문에 대화 중에 우리 아빠가 그랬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어떠한 말을 할 때 그 말을 확실하다라는 말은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그랬어, 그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떠한 정보를 전할 때 내 생각에는 보다 어느 책을 봤는데 어떠어떠한 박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하면 신뢰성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신뢰합니다. 건강에 관한 것은 의사들이 말했다고 하면 믿죠. 왜 그러냐면 자기보다 지식이 높고 자기보다 신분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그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정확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신뢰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맹세에 대해서 약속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귀한 것인데 이 약속을 맹세로 하셨다라고 오늘 설명하고 있죠. 그 한 예로 히브리서 저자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실 때 맹세로 주셨습니다. 어, 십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본문을 인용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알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주실 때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맹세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 맹세로 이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찾아 이 복을 찾아 길을 떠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받을 때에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리고 길을 떠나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진 나이는 백 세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약속이 꽃피운 것이 아니라 가능성이 보여졌던 아들을 낳을 때가 백 세입니다. 하나님께서 번성하고 번성케 하리라 라는 약속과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약속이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출발된 것이 백 세입니다. 이십오 년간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삶의 여정을, 노년의 여정을 보냈지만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번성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이십오 년 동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동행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기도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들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약속을 붙들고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후세에 대한 것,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성취와 만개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백 세 때에 겨우 한 발을 떼어 이삭을 얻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한 발 떼어진 이삭을 얻는 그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 가지가 이루어져야 완전히 이루어진 것인데 하나가 이루어짐을 보고 그 백 가지가 이루어졌을, 이루어진 것과 같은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 앞에 돌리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셨을까요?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마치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를 성취하셨으니 이제 시작되었으니 다 이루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과 감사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에 대한 것을 붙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붙듭니까? 그것이 다 이루어져서가 아닙니다. 이루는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통하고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맛보아 알아가면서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동행하는 것이죠. 그 걸음이 비록 이십오 년이라는 더디는 삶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같지 않음을 인정하고 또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출발되었다는 작은 시작, 한 발을 떼었을 때 이제 시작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백 세, 사라는 구십구 세였습니다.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은 이미 자신의 몸의 변화를 압니다. 사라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생리가 끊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환경과 여건이 아무리 우리의 생각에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이 우리가 먼저 붙들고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아멘.
환경과 여건은 우리의 눈에는 걸림이지만 하나님에게는 걸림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아브라함의 성취를 보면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약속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응답되어진다는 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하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 편에 있어 자신의 환경이나 세월의 흐름에 관여치 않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말씀하셨으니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편에서 분명히 이루시는 약속이며 사람의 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힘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르쳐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어떤 믿음이었는지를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경과 여건을 아브라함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몸이 죽었다. 더 이상 나는 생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자기 몸으로도 느꼈고 사라의 몸도 그러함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사 장은 그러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며 오히려 그 믿음 안에 견고히 서 결국 그 은혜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 어떠한 환경과 여건에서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야 하고, 두 번째는 환경과 여건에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들고 결국 그 약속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본봐야 할 것입니다. 맹세로 보이신 하나님의 약속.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내가 이루어 줄 것이다. 내가 너의 삶을 붙들고 갈 것이다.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 너를 구원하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맹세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맹세입니다. 맹세는 환경과 여건에 따라 움직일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상황과 여건에 따라 하나님이 변하신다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내가 느끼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유입되어진, 강제로 주입되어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사 죄의 자리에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옮겨놓으신 이 구원의 말씀이 하나님의 기분이나 상황과 환경에 따라 움직인다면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조금만 잘못하고 내 생각에 환경과 여건이 나빠지거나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한다고 느끼면 버림받는 것인가, 지옥에 가는 것인가, 구원에서 떨어진 것인가 하는 불안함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없애주시려고, 그 불안함과 그 두려움을 갖지 않게 하시려고 맹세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확실한 것인데 말씀으로도 하시고 그 말씀을 보증하는 맹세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은 어떠한 경우에도 변하거나 떨어지거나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맹세의 조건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맹세로 우리에게 주셨고 변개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맹세는 자기보다 높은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하는 것인데 하나님보다 더 높은 이가 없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으로 스스로 맹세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가장 높고 변화될 수 없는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하신 것, 절대로 변하지 않겠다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신 것입니다.
십팔 절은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아니, 십팔 절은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에게 있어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가. 두렵거나 떨거나 불안해하지 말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아끼시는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확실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아멘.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며 맹세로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더 이상 비할 데 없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으로 하나님 스스로 맹세하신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 아래 살아갑니다. 혹은 다른 이를 만나서 화가 날 수 있고 짜증이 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잘못들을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가 마무리가 되고 잠자리에 들기 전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드리지 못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맹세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있는 우리의 구원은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확실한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살아갈 힘을 오늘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말씀을 신뢰하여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